U가 가장 짧은 파장이에요. 가장 단파. 이게 가운데 중파, V가 단파. 보통 이렇게 되시면 돼요. 이게 가시광선 필터, 청색 필터, 그 다음에 뭐 자외선 필터 이렇게 보는데, 요걸로 보는 관측한 별의 겉보기 등급 차인데, 여러분들 참고로 등급수가 어떨수록? 작을수록 어떻게 돼요? 밝은 거예요. 1등급이 5등급보다 밝은 거니까, 그죠? 더 파장이 그리고 더 센 거예요. 자, U 보라 필터예요. 0.36 마이크로미터 부근. B 필터는 청색 필터고 0.42, V 필터는 노란색 필터고 0.54예요. 그러니까 각 필터를 통과하는 파장이 어느 게 세냐에 따라 좀 다른 건데, 색지수라고 하는 게 보면은 겉보기 등급 차이로 짧은 파장대의 등급에서 긴 파장대의 등급을 뺀 값으로 정의돼요. 짧은 파장에서 긴 파장을 뺀 거예요. B-V를 색지수로 활용을 하는데, 별의 표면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요, 색지수가 작아요. 왜 그러냐면은 고온의 별을 보면 B 필터로 본 거랑 V 필터로 본 거랑 고온의 별은 어디가 더 파장이 세요? 파란색 계열이 파장이 세요. 그러면은 B 필터로 본 등급수가 어떻게 돼요? 작아요. V 필터로 본 등급수는 어떻게 됩니까? 큽니다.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니까 무슨 값이 나오는 거예요? 마이너스 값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B-V 값이 음수일수록 어떻게 돼요? 더 고온이에요. 양수가 되면 뭐가 되는 겁니까? 저온의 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대략의 뭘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? 표면 온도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.